네, 아, 이번 시간에는 고환율 정책의 효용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율은 높은 것이 경제에 이롭다 하는 주제로 강의를 올리고자 합니다. 제가 앞으로 고환율, 저환율 이런 어, 표현들을 여러분께 드릴 건데요. 아, 제가 고환율이라고 할 때는 환율이 높은, 높은 걸 이제 고환율이죠. 높을 고자니까 환율이 높은데 어떤 의미냐 하면 경상수지 흑자를 유지시킬 수, 유지시킬 수 있는 환율 수준, 이런 환율을 제가 고환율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막연히 높은 환율, 이것이 고환율이 아니고요. 제가 여러분께 고환율 이렇게 말씀드릴 때에는 경상수지 흑자를 유지시켜 줄 수 있는 환율 수준, 네, 이것을 고환율이라고 제가 부르도록 하고요. 다음에 저환율이라고 할 땐 저환율, 낮을 저자죠. 저환율. 그러니까 막연히 낮은, 그냥 낮은 수준이 아니고요. 경상수지 적자를 계속 발생시키는 환율 수준, 이것을 제가 저환율이라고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의 바람직한 환율 정책은 고환율 정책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국의 바람직한 환율 정책은 고환율 정책입니다. 환율을 높게 유지하는, 이 수준으로 유지시켜주는 고환율 정책이 한국의 바람직한 환율 정책입니다. 우리나라가 한국이 저환율 정책을 쓰는 것은 자살행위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아, 자연적 또는 인위적으로 이런 그림에서와 같은 고환율 구도가 형성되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한 환율 정책입니다. 자연적 또는 인위적으로. 인위적? 예. 이 표현은 외환보유고 확충이라고 제가 표현드렸는데요. 그림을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이거 제가 이제 여러분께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그림인데요. 아, 만약에, 만약에 그 정부가 가만히 있었는데, 가만히 있었는데 그 이게 외환 공급이고 외환 수요가 이렇게 형성됐습니다. 이를테면 자본 유출이 많아가지고 어, 이것이 오른쪽으로 많이 그 확장되어 있죠. 그 외환 수요 곡선이. 그런 경우에는 환율이 이것과 빨간 선에 의해서 환율이 결정되는 거니까 균형 이론수는 천이백 원으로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정부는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이런 구도가 형성되면 그럴 때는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자연적으로 이런 구도가 형성이 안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얘가 이 위치에 있지 않고 이 정도 위치에 있습니다. 이것이 이 정도 위치에 있게 되면 이런 정도 위치에 있기 때문에 얘를 끌어올려줘야 되거든요. 뭘로 끌어올려줄까요? 얘를 이렇게 끌어올려주기 위해서는, 다시 말하면 오른쪽으로 확장시켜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되죠? 네. 외환 당국이, 정부나 한국은행이, 중앙정부나 중앙은행이 외환시장에 참여해서 외환을, 달러화를 사들여주면 됩니다. 매입해주면 됩니다. 매입해가지고 그래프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렇게 써놨죠. 네, 이렇게, 이렇게 썼습니다. 음. M, 외환수요 D는 수입 더하기 씨오, capital outflow죠. 자본 유출 더하기 외환당국의 매입입니다. 그러니까 얘 없더라도, 얘가 없더라도 이 구도로 이게 형성이 되면 그때는 그대로 두면 됩니다. 자연적으로 형성되어 있으면 그대로 두면 됩니다. 만약에 얘가 없을 때 이 구도가 형성이 안 되고 이렇게 저, 저쪽으로 낮아져 있으면, 내려가 있으면, 얘가 밑으로 가 있으면 이를 당겨 올려줘야 됩니다. 당겨 올려주는 방법은 외환당국이 매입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해서, 아, 이와 같은 고환율 구도, 고환율 구도, 이렇게 해서 환율이 높은 수준에 유지되고 그렇게 해서 경상수지 흑자가 유지될 수 있도록 해주는 이런 고환율 구도가 형성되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한 환율 정책입니다. 네, 이 그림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해하시겠죠? 네. 그런데 제가 이런 주장을 펴게 되면 고환율을 반대하는 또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또 이런 입장을, 이런 발언을 제기하실 겁니다. 고환율 반대론자들의 입장, 주로 그 진보 경제학자, 진보, 진보주의적 그 경제학자들의 이런 주장들 많이 하시고요. 또 진보적인 성향을 갖지 않더라도 아, 어떻게 보면 경제가 어떻게 그 운행되는지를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하고서 이렇게 이런 주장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 이 반대론자들의 입장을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이 이렇게 반대합니다. 고환율은 수입 물가를 높여서 고물가를 유발한다. 환율이 높아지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환율이 일 달러에 천 원 하다가 천이백 원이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수, 예컨대 어, 기름, 휘발유죠. 석유, 예, 그러니까 연료용, 연료용으로 자동차를 몰기 위해서 예컨대 휘발유를 살 때 휘발유가 어, 일 리터에 일 달러 할 때 일 달러가 천 원이면, 천 원이면 일 리터에 넣을 수 있습니다. 일 리터를. 그런데 환율이 올라왔어요. 천이백 원으로. 천이백 원 올라가게 되면은 일 달러가 천이백 원이 되는 거니까 휘발유도 일 리터당 이를테면 천이백 원이 됩니다. 이렇게 수입 물가가 높아지면 연쇄적으로 수입 물가가 높아지면은 그 수입품 중에는 원자재들이 많이 있죠. 그러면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니까 결국은 그 전체 소비자 물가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해서 고물가를 유발합니다. 그러니까 고환율은 수입 물가를 높여서 고물가를 유발한다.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 일반 국민에게 고통을 줍니다. 물가가 올라가면 일반 국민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고통을 받죠. 그죠? 네, 고통을 받습니다. 하여튼 부담이 되는 거죠. 네, 물가가 올라가면 부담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이분들이 이렇게 주장합니다. 수출은 늘어날지 모르지만, 제가 여러분께 늘 말씀드린 것처럼 환율이 올라가면 수출이 잘 돼서 수출은 늘어납니다. 그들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뭐라고 주장하냐면, 그래, 수출은 늘어날 수 있어. 그렇지만 그 과실은 주로 대기업에 돌아가. 삼성전자라거나 현대자동차라거나 혹은 뭐 에스케이, 엘지 이런 그 대기업들, 대기업, 대기업 수출업체들한테 돌아간다. 이렇게 반대를 합니다. 고환율 반대론자들은 이런 장면만을 틀어줍니다. 이것이 비디오라면 이런 장면 틀어줘요. 이런 장면 계속 틀어줍니다. 그 다음, 그 다음 장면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런 장면만 계속 틀어줍니다. 어떻게 될까요? 이런 고환율 드라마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앞부분은 자극적이어서 흥행성이 있습니다. 서민이 어려워진다, 소비자가 어려워진다, 어? 그거 뭐, 저 수출 잘 돼봤자 전부 그 대기업 몫이다. 서민한테 뭐가 돌아오냐, 중산층과 서민에게 뭐가 이익이냐, 이런 식으로 그 이야기하게 되면 자극적이거든요. 흥행성이 있으면, 있습니다. 흥행성이 있지만 뒷부분은 학술적입니다. 이 다음 장면, 이 다음, 이 다음 장면의 그 뒷부분은 학술적이어서 시청자의 눈길을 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뒷부분 말씀드리다 보면 조금 어렵거든요. 그 다음에 흥미는, 재미는 없거든요. 흥행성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앞부분만을 주로 보게 되는 일반 국민들은 이 반대론자들이 계속 이런 식으로 얘기하게 되면 이제 고환율에 거부감을 가집니다. 아, 맞아. 환율 높으면 나쁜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표를 의식하는 정치인들 입장에서도요. 일반 국민들의 정서에 영합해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그러면 정치인들은 몰라서도 고환율 반대론자들의 주장을 받아들이고 알더라도 표를 의식해야 되기 때문에 국민들이 고환율이 나쁘다 그러면 나쁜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고환율을 반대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고환율 드라마는 끝까지 시청해야 합니다. 고환율 드라마는 끝까지 시청해야 합니다.
네. 제가 고환율 드라마는 끝까지 시청해야 한다는 이 제목으로 이천십삼 년이네요. 이천십삼 년 이월 달에, 이월 달부터 머니투데이의 그 연재 칼럼을 기고한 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 칼럼이었죠. 고환율 드라마는 끝까지 시청해야 한다. 이 시리즈의 제목은 한국에 필요한 환율 정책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그 시리즈를 제가 기고한 적이 있었는데요. 예, 여기에 써 있는 그대로 고환율 드라마는 끝까지 시청해야 됩니다. 앞부분만 시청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뒷부분은 학술적이어서 조금 재미는 없지만 그러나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이제 고환율 정책의 효용에 대해서, 고환율의 효용, 그리고 고환율 정책의 효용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말씀드렸죠. 환율이 높게 되면 어떻게 되죠? 수출이 어떻게 됩니까? 수출이 늘어납니까? 줍니까? 수출이 늘죠. 수입은 감소하죠. 제가 몇 시간 전에 설명드렸죠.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경상수지 흑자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경상수지 흑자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다시 말하면 엑스 마이너스 엠이 이게 플러스가 되게 해주는 거죠. 이게 플러스가 되는 거죠. 엑스 마이너스 엠이 플러스가 되고 커지는 거죠. 커지게 되면 어떻게 되죠? 제가 지난 시간인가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것처럼 와이디는 C 소비 수요, 투자 수요, 정부 지출 수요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엠이죠. 엑스 마이너스 엠. 얘가 플러스가 되고 커지면 국민 생산물에 대한 총수요가 커지고 그렇게 해서 국민소득이 증가하는 거죠. 그럼 결국 이 대외 부문에서, 이 대외, 이게 대외 부문이죠. 대외 부문을 통해서 대외 부문에서 국민소득을 증대시켜줍니다. 고환율 정책의 두 번째 효용입니다. 다음 세 번째, 고환율 정책을 쓰기 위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그 그대로 놔두, 고환율이 형성되는 게 자연적으로 고환율이 형성되면 그대로 놔두고 자연적으로 고환율이 형성되지 않으면 정책 외환 당국이 정책적으로 외환 매입을 해서 외환 매입을 해갖고 이걸 쌓아두니까 외환 보유가 증가하거든요. 그죠? 예. 그러면 외환 당국의 외환 매입에 의해서 뭐가 증가합니까? 외환 보유가 증가합니다. 외환 보유가 증가하면 그러면 국가신용도가 어떻게 될까요? 국제금융시장에서 대외신용도가 어떻게 될까요? 외환 보유가 작은 게 좋습니까? 많은 게 좋습니까? 신용도 측면에서 당연히 외환 보유가 많아지면 다른 조건이 동일할 때 신용도는 올라갑니다. 그 국가신용도가 제고됩니다. 세 번째 효용입니다. 네, 예. 어렵지 않죠?
다음. 고환율이 유지될 때 수출기업들은 고환율 때 수출이 잘 되니까 물건 많이 팔고 수익도 많이 생기죠. 그러면 수익을 재투자할 수 있잖아요. 재투자를 하죠. 수익을 가지고 재투자를 하면서 그 설비 투자도 확충하고 또 알앤디, 기술 개발 투자도 그 활발히 합니다. 이렇게 하게 돼서 이 수익 재투자를 통해서 바로 뭘 도모할 수 있죠? 세계 시장에서 점유율 유지 및 확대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점유율이 되게 중요하죠. 마켓 쉐어라고 하죠. 마켓 쉐어. 세계 시장에서 우리 기업의 삼성전자면 삼성전자의, 현대자동차면 현대자동차의 마켓 쉐어를 유지시키고 확대를 도모할 수, 확대까지 도모할 수 있습니다. 고환율이 유지될 때 수출기업들은 수출이 잘 되니까 제품을 많이 팔 수 있으니까 수익이 많이 생기고 그 수익 재투자를 통해서 설비 투자와 그 기술 개발 투자를 통해서 세계 시장에서의 점유율 유지 및 확대를 도모할 수 있고 따라서 이에 따라서 경제 성장 기반이 굳건해집니다. 경제 성장 기반이 굳건해집니다. 세계 시장에서 점유율이 유지되고 확대되면 그만큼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 기반은 굳건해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다음. 제가 조금 전에 수출 기업들이 수익 재투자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수출 기업들의 그 수익 재투자는, 이 재투자는 설비 투자 수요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재투자는 결국 설비 투자 수요 증가, 증가로 이어집니다. 와이디는 씨디 플러스 아이디 플러스 지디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엠일 때 이 수익 재투자가 설비 투자니까 이 투자 수요가, 투자 수요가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럼 다른 조건이 동일할 때 얘가 증가, 투자 수요가 증가하면 국민 생산물에 대한 총수도 증가되니까 국민소득이 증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이 부분만이 아니고 이 부분에 의해서도 그 대내적으로도, 대내적으로도 국민소득이, 대내적으로도 국민소득이 증대하죠. 국민소득 증대합니다. 증대에 기여하는 거죠. 다음, 우리가 설비 투자를 많이 하게 되면요. 그러면 생산성이 올라갑니까? 떨어집니까? 근로자 수는 똑같은데 투입된 근로자, 투입된 노동은 똑같은데 설비가 많아졌습니다. 자본이, 자본재가 많아졌어요. 많아지면 어떻게 되죠? 생산성이 올라가죠. 그 얘기는 뭐죠? 잠재 성장률이 제고된다는 뜻입니다. 잠재 성장률. 잠재 성장률 제고의 가장 큰 말하자면 그 도움 요소는, 도움을 주는 요소는 투자입니다. 설비 투자를 많이 하면 됩니다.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면 설비 투자를 많이 해서 자본재가 많아지면, 자본이 많아지면, 자본재, 자본재가 많아지면 그만큼 일 인당 생산성도 올라가기 때문에 그것이 잠재 성장률이거든요. 잠재 성장률. 예.
다시 말하면 잠재 성장률이라는 것은 그 물가의 상승, 인플레이션을 그 수반하지 않고 최대한 성장할 수 있는 그 수준, 그 율, 그 율이 잠재 성장률이죠. 그러면 설비 투자를 많이 하게 되면 잠재 성장률이 당연히 제고되는 거죠. 이게 고환율 정책의 다섯 번째 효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고환율 정책의 효용입니다. 수출 증가 수입 감소로 경상수지 흑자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이 경상수지가 흑자가 난다는 것은 대부분에서 국민소득을 증대시켜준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외환당국 외환 매입을 하지 않습니까? 고환율 정책을, 고환율 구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외환당국 외환 매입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외환보유가 증가합니다. 그러면 이 경상수지 흑자 이 요인하고 경상수지가 흑자가 돼 있고 외환보유가 증가하게 되면 국가신용도가 올라가는 거죠. 외환보유가만 증가해도 국가신용도가 올라가는데 경상수지가 흑자까지 보여주면 국가신용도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거나 그 국가신용도가 올라가는 겁니다. 또 고환율이 유지될 때 수출기업들은 수익 재투자를 통해서 세계 시장에서 market share, market share를 유지 또는 확대할 수 있죠. 그래서 경제성장 기반이 굳건해집니다. 한국의 경제성장 기반이 굳건해집니다. 그 다음에 이 수익 재투자가 결국은 이 설비 투자 증가로 이어지기 때문에 대내적으로도 국민소득 증대 그리고 잠재 성장률 제고에 기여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고환율 정책의 효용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고환율 반대론자들의 주장이 이거였죠. 상대적 고물가로 일반 국민을 다소 고통스럽게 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참고로 그 여러분 그 고물가하고 인플레이션, 고물가하고 그 인플레이션하고 차이점 아시나요? 그 단순한 고물가는요, 물가 수준이 여기에 있다가 예컨대 백이었다가 백십으로 올라갔다. 그러면 이거 자체는 물가가 일단 올라간 거니까 고물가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가가 이렇게 해서 한번 점프해서 그대로 있다고 치면 이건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인플레이션은 글자 그대로 inflate가 풍선에 바람 불어넣는 걸 불어갖고 이렇게 부풀어지면 inflate라고 하잖아요. 계속 부푸는 거. 인플레이션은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거. 물가가 지속적으로 자고 일어나면 또 상승, 또 자고 일어나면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게 인플레이션이고요. 그냥 물가가 여기에 있다가 이쪽으로 한번 점프해서 가만히 있으면 이거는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아, 그냥 고물가가 됐다. 물가가 좀 높아져 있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고환율 정책을 펴게 되면, 고환율 정책을 펴게 되면, 아, 나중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할 기회가 생기겠지만, 고환율 정책을 펴 그 고환율 유지시켜주면 처음에 환율이 올라갈 때는, 그림을 제가 설명을, 이거죠. 예. 환율이 여기 있다가 천이백 원이 딱 될 때는, 이때는 그 물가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올라가서 이 천이백 원이 계속 유지가 되면 물가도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그, 그대로 그 올라간 상태 그대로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 인플레이션이 되는 건 아니에요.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고환율을 유지시켜주면 물가도 어느 정도 올라간 수준에서 유지가 되는 겁니다. 인플레이션 아닙니다. 인플레이션 아니지만 어쨌거나 상대적인 고물가로 상대적 물가가 좀 올라가 있어갖고 일반 국민을, 특히 서민, 중산층과 서민을 다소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스럽게 하는 효과는 단기에 그칩니다. 단기적으로는 일반 국민을 다소 고통스럽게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장기적으로는 자, 국민소득이 증가한다. 그 얘기는 뭐죠? 국민 생산이 증가하는 거죠. 국민 생산이 증가한다는 거죠. 더 많은 일자리가 생긴다는 뜻이죠. 국민소득이 증가한다. 국민 생산이 증가한다. 생산이 더 활발해진다. 이것은 곧 일자리가 더 많이 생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죠? 맞죠? 더 많은 일자리가 생겨요. 그래서 일반 국민들은 또 더 많은 소득을 얻게 되죠. 국민소득이 증가하고 일자리는 더 많이 생기니까 일반 국민들도 더 많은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실은 더 많은 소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상대적 고물가로 소비를 덜, 덜 해야 될 것 같지만 그것은 단기적이고 일시적인 거고요. 장기적으로는 더 많은 일자리와 더 많은 소득으로 더 많은 소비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이게 고환율 정책의 효용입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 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